아, 눈 따가.
오, 오, 쳐다봤어.
나보고 빨리 가자는, 자기한테 빨리 가자는 말이야. 무슨 음식인지 모르겠는데. 드세요, 드세요. 아, 섹시한 다리.
우리, 우리도 안 보인다, 이제. 안녕. Follow me, follow me.
와, 눈 따가. 아, 눈 따가. 빨리 갑시다.
오셨나봐. <laughs> 아, thank you, thank you. <laughs> 안녕.
여기 푸타 Cave.
어?
부타 Cave.
아닌데? 무슨 cave더라?
부타 Cave.
어? 부타 cave 맞아?
비티, 비티 Cave라고 있는데 비둘기가 엄청 많거든요. 여기 리뷰가. 저희 일단 여기는 뭐 여자는 반바지 짧은 거 안 되고 긴 건 입어야 되고 남자는 반바지 상관없어요. 너무 놀랬네.
너무 많아.
비둘기 진짜 많대.
한번 할까?
어?
한번 할까?
아, 참 놀랜다.
저놈의 새끼.
야, 너 쓰레기를 그렇게 다. 야, 어떻게 화났대, 코리아.
오, 오, 쳐다봤어. 이, 미안하다. 오, 오, <laughs> 도망가자.
일로 가자.
인정하겠습니다. 제가 쫄았습니다.
아, 지금 어디로 가야 되지?
왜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무섭냐, 눈빛이. 너무 무서운데? 오, 오, 다 새똥이야. 장난 아니다.
사진을 찍으려고 준비하는데 아까 어떤 원숭이가 지나가는 사람 비닐 뜯어가지고 안에 있는 거 들고 가가지고 사람이랑 원숭이랑 양 하면서 다퉜어. 뭐, 저거, 저, 저, 저놈 새끼. 저거, 저거, 그 쓰레기통 안에 들어가서 지금 훔치는 거 보세요. 원숭이들이 똑똑하다니까. 오우씨. 와, 귤 하나 get. 오오오오오오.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여기 놔두고 가면 돼?
근데 들고 가- <laughs> 내가 들, 들게 신발. 혹시 모르잖아.
아.
어? 근데 신발 신고 그냥 들어가네? 올라간다, 신발 신고. 아니 근데 너무 더러워서 신발 벗으라고 말할 수 없나, 없을 수도 있겠다.
응. 아, 이게, 이게 치마가 어, 보여서 그렇구나.
아, 짧은 거 입으면 음, 그럴 수도 있겠다. 계단이 한 삼백, 삼백여 개 있다고
저 꼬마 봐봐, 코리아.
하더라고요.
기도.
벌써
대박. 아니, 토마스.
너무 귀여운데?
토마스 가방 메고 기도하면서 가, 코리아.
음. 구글 리뷰에 쓰레기가 진짜 많다고 들었는데 진짜 많네. 이게 관광지인데 관리가 잘 안 되어 있긴 해. 무료라서 그런지.
무료라 그랬지.
그러니까 거의 다 올라왔어.
어우,
힘든데. 아, 시원하다. 어, 빨리 오세요!
전혀 안 힘들어요, 전혀. <laughs> 전혀.
지랄입니다. 여기 입구입니다.
아, 이거 돌 떨어진네.
어?
돌 떨어진다.
아,
뭘 그렇게 넓어? 아, 그러니까 여기서 힌두교가 아니더라도 다른, 다른 종교가 많이 왔으면 무조건 여기를 이런 장, 장소로 만들었을 거라는 그런 말이 있어.
아, 다른 종교가 더 빨리 왔었으면?
어, 어. 너무 장소가 신비로워서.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와.
우와. 아, 여기는 기도하는 곳인 것 같아. 돈을 내고 무언가를 사서 기도를 합니다. 와, 높다, 진짜. 엄청 크고 엄청 높고. 근데 비에 젖은 계단은 가지 마시고 이렇게 비, 물이 안 떨어지는 계단을 이용하십시오.
<laughs> 이 정도는, <laughs> 이 정도는.
알겠습니까?
<laughs>
알아도 그냥 설명해주고 싶었습니다. <laughs>
가자, 가자.
오, 내려가는 길이 어마무시하다. 아. 나보고 빨리 가자더니 자기한테 빨리 가자는 말이었나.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해놓고 사진 찍는다고 빨리 가자고 자기한테 하는 말이었나. 나보고 계속 빨리 빨리. 나는 계속 가고 있었는데. 저희 이제 돌아갑니다.
와, 배 너무, 너무 고프다, 배. Seafood 먹으러 출발.
아, 두 번째 장소가?
어.
오, Let's go.
Go go. 가시죠.
저 버스다. 갑시다.
아, 위에.
저희 밥 먹으러 왔어요, 밥. 아, 여기가.
한 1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그래서 거의 투어로밖에 못 와요, 여기는.
음. 너무 멀다.
어, 멀어가지고.
음. 음식인지 모르겠는데.
사진 찍으시고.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맛있어 보인다. 맞지?
어, 맛있겠다.
응. 맛있어.
음, 음식이 되게 한국식입니다. 뭔가 익숙한 맛이야, 맞지?
음.
조금 다른데 익숙한 맛. 와, 몇 시인데 지금? 우리야?
여덟 시인데 이제?
지금, 지금 몇 시인데?
여덟 시.
아, 뭐야, 여덟 시네.
근데 여덟 시인데 여덟 시까지. <laughs>
<laughs> 지금이야, 지금.
Come back? Yes. Thank you.
<laughs>
지금이었네. 지금 일어나란 말이었어.
그러니까 일어나란 말인데. <laughs>
이제 어디 가요?
이제 블루티어스 보러.
응. 음.
블루티어스가
음.
tears가 그 눈물이야. <laughs> 사람 눈물이.
음. 아.
근데 옛날 생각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겠다, 맞지?
음.
맞지? 이름 참 잘 지었어.
그니까. 배를 타야 되기 때문에 구명조끼를 입혀주네요. 섹시한 다리.
모기약 뿌리셨어요?
아, 네.
아, 뿌리셨어요. 모기 엄청 많다. 우와, 진짜 많다. 벌써 많다. 어, 다리 주름이 걸쳤다.
어.
오씨. 빠르다.
와, 너무 어두워지는데.
진짜 어두운데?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아니,
어, 너무 꺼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
음, 달이 너무 밝아가지고 안 그래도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저희가.
음. 저 선착장 아, 아저씨도 달이 밝다고 다들 그렇게 말하시더라고요.
아, 아깝다. 신기하긴 했는데 많이 최대로 즐기지 못한 것 같아요.
아, 이말.
뭐 그래도 한 번쯤은 해볼 만한 경험이지 않을까. 다른 분들은 꼭 그 달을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제 생각에는 반달 이하로 있을 때. Firefly Park 왔습니다. 이번에는 부디 뭔가라도 찍을 수 있기를.
네, 이제 야간이라서 저희가 또 안 볼 예정이거든요.
자, 또 갔다 오겠습니다.
아, 이게.
비디오로는 안 나올 건데 제가 사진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laughs> 되면 사진으로 볼 수 있고. 우리, 우리도 안 보인다 이제. 안녕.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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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구명조끼 또 입는다.
아, 배 타고 가.
아, 또 배 타고 가?
어.
흙천물이다. 조심해야겠다.
요런 배를 타고 갑니다.
음, 어?
저렇게 기사님이 저어주셔.
아, 잘 다녀오겠습니다.
우리 보이나? 이제 진짜 안녕.